지난 이월 이십사일 날 공산주의의 종주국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가서 지금 전쟁이 벌어지고 있죠. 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전 세계가 다 쳐다보고 있는데 설마 푸틴이가 전쟁을 하랴 하고 다들 그냥 설마 설마 반신반의했는데 역시 공산주의자들답게 기만전술을 다 쓰고 나서 이제 쳐들어가서 이렇게 어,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서점에 베스트셀러로 팔리는 책 중에 세븐테크라는 책이 있습니다. 세븐테크. 그래서 세븐테크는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을 엄청난 속도로 변화시키고 있는 중요한 기술들을 소개하고 있는 책이죠. 예를 들어서 무슨 인공지능이니 사물 인터넷이니 메타버스니 블록체인이니 하는 그런 어, 요즘 최신 기술들을 소개하고 있는 책인데, 그런데 이 책들을 소개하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소개하는 기술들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우리 인류의 미래를 장밋빛 미래처럼 아주 파라다이스가 오는 것처럼 이렇게 멋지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편리한 세상이 올 것이다. 아주 우리가 살기 좋은 세상이 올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 사람들이 뭔가 새로운 과학기술을 발명하고 나면 그 과학기술로 첨단 무기들을 만들어가지고 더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죽이는 일들을 우리가 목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저 우크라이나에서 그걸 보고 있죠. 러시아의 그 첨단 무기들이 우크라이나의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고 파괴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옛날에 칼로 쨍그랑쨍그랑 싸우던 시절은 칼 한 자루 가지고 사람 한 명을 찔러 죽이고 이렇게 살해하고 이렇게 했지만, 이제 기관총이란 게 나오고 나서부터는 기관총 한 정으로 순식간에 막 수백 명, 수천 명을 죽이는 일, 우리가 에, 목격을 하고 있잖아요. 기관총이 처음 나올 때는 사람들이 기관총이 뭔지를 모르고 돌진 앞으로 해가지고 기관총 한 정으로 막 삼천 명, 사천 명을 한 시간 안에 막 죽이는 일들이 전쟁터마다 벌어지고 했었거든요. 지금은 기관총이 무서운 줄 알고 도망도 치고 이렇게 숨지만, 처음에 나올 때는 사람들이 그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냥 앞으로 전진하다가 그냥 뭐 다 죽는 일들이 벌어지고, 우리나라도 동학전쟁 때 우금치 전투에서 우리 동학 농민군들이 기관총이란 게 뭔지를 생전 알지를 못하니까 일본군이 기관총 설치한 데 앞으로 우르르 몰려가다가 저렇게 다 학살당하는 일이 벌어지고 그랬죠. 그런데 지금은 저런 기관총이 아니라 그냥 첨단 미사일 한 방이면 뭐 축구장 수십 개 면적을 초토화시키는 일들을 벌일 수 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그런 집속탄이라고 하는 것이 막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한 방 쏘면 그냥 동백지구 아파트 단지 몇 개가 다 초토화시키는 그런 무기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쳐들어갔는데 그 지역에서 전쟁의 어, 일들을 성경은 이미 여러 군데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에스겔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장차 그 로스 땅에서, 오늘날의 우크라이나 땅인데 전쟁들이 벌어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에스겔 삼십구 장 일 절 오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 왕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너를 돌이켜서 이끌고 북쪽 끝에서부터 나와서 이스라엘 산 위에 이르러 네 활을 쳐서 네 왼손에서 떨어뜨리고 네 화살을 네 오른손에서 떨어뜨리리니 너와 네 모든 무리와 너와 함께 있는 백성이 다 이스라엘 산 위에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사나운 새와 들짐승에게 넘겨 먹게 하리니 네가 빈들에 엎드러지리라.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옛날 우리 조상들이 러시아 사람들을 로스게, 로스게, 로스게라고 했어요. 러시아 사람들을 로스게, 로스게. 근데 그 로스게, 로스가 이 성경에 나오는 바로 로스 같은 상황을 말하고 있잖아요. 로스, 지금의 러시아 땅 주변, 우크라이나 땅 같은 주변 지역을 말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그 로스 땅에서 전쟁이 벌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가 정말로 정말로 성큼성큼 가고 있다는 것을 뭐 코로나도 그렇고 주변의 여러 가지 일들이 점점 점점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가 이제 광야를 통과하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이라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미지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가는 그 초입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인데, 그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떠나가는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아까 세븐테크가 말하는 것처럼 과학기술이 하루가 다르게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는 세상인데, 이런 미래를 향해서 걸어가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가? 성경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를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에 너희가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너와 함께 있을 것이야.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야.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침략을 당했던 것처럼 우리도 칠십이 년 전에 저 북한 공산당이 이끄는 군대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와서 육이오 한국전쟁 침략을 당한 일이 있죠. 그런데 저 북한이 쳐들어올 때 북한 혼자만 쳐들어왔던 것이 아니고 사실은 그 배후에 지금 우크라이나를 쳐들어왔던 러시아도 있었고 중국, 지금 시진핑이 다스리는 중국도 있었죠. 그래서 저 북한이 쳐들어올 때 몰고 온 탱크 티 삼십사라는 탱크는 러시아가 다 넘겨준 무기고 미국에도 넘겨준 무기고 약흑에도 넘겨준 무기고 또 저 북한군 중에는 저 중국 땅에서 모택동과 같이 그냥 국공 내전을 달코달게 이렇게 싸움을 했던 팔로군이라는 중국군에 소속된 조선 사람들 군대를 저 모택동이가 김일성에게 넘겨줘서 사실 북한군 군복을 입고 있지만 그 안에 중국 군대가 다 섞여 들어와 가지고 사실은 북한 혼자 쳐들어온 게 아니고 러시아 또 중국이 배후에서 다 도와줘가지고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때 북한은 수백 대 탱크를 몰고 왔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우크라이나처럼 변변한 무기도 없어가지고 우리 군인들이 맨몸에 포탄을 안고 적군 탱크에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에, 자기들을 희생하면서 이렇게 막고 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우리가 그냥 밀리고 밀려서 낙동강까지 쫓겨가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후퇴할 데도 없고 조금 더 밀려나면 저 동해바다 남해바다에 다 꺼져 죽을 그러한 비참한 지경에 떨어졌었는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섭리로 유엔군을 동원해가지고 유엔 열여섯 나라가 우리나라를 도와주러 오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공격을 당해서 유엔에서 러시아군을 철수하라는 결의안을 채택하려고 했는데 러시아가 반대를 해서 결의안이 부결이 됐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는 상임이사국이라 비토권이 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침략당했을 때는 유엔에서 회의를 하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러시아가 비토를 했으면, 지금처럼 비토를 했으면 결의가 안 되는데 그때 그 러시아 대표가 무슨 일인지 기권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가 기권을 하고 참여를 못해가지고 다른 나라들이 다 이렇게 찬성을 해가지고 유엔군이 우리나라를 도와주러 가지고 그래서 미군도 오고 영국군도 오고 프랑스군도 오고 해서 여러 나라 군대들이 우리와 함께 함께 싸움을 해가지고 우리가 다시 예, 북으로 북으로 올라가가지고 지금처럼 우리가 땅을 이렇게 다시 회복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다시 이렇게 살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싸움을 할 때 혼자 싸우지 않고 옆에서 누군가와 함께 이렇게 어깨와 어깨를 마주하고 이렇게 힘을 합쳐가지고 싸우면 우리가 외롭지도 않고 싸울 힘도 나고 이렇게 어, 싸울 힘도 더 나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하고 셋이 하는 것이 더 힘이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전도서 사 장 구 절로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우리나라는 칠십이 년 전에 싸울 때 우리 혼자 싸우지 않고 열여섯 나라 또 그 뒤에 여러 나라들이 우리를 도와서 함께 싸워서 우리가 어, 싸움을 이기고 이렇게 다시 회복할 수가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우크라이나는 도와주는 나라가 하나도 없고 혼자서 외롭게 이렇게 싸움을 하고 있어요. 어, 옛날에 도와줬던, 우리를 도와줬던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가 지금은 다 팔짱 끼고 뒤에서 에, 도와주지 않고 다 상황이 바뀌고 형편이 바뀌어서 그런 건 있겠지만, 저 우크라이나가 지금은 정말 고립무원 홀로 외롭게 싸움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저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마음이 속이 쓰리고 외롭고 슬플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정말 가슴이 아프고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데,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 인생에는 이렇게 나를 도와줄 것 같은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고 등을 돌리고 다 떠나고 나 혼자만 외롭게 남을 때가 있어요. 인생을 살다 보면 도와줄 것 같은 사람들이 다 등 돌리고 떠나고, 예, 이제는 홀로 남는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세상 사람들이 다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버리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 살다가 여러분 홀로 남는 시간, 다 떠난 것 같은 시간에 부모도 떠나고 자식도 떠나고 남편도 떠나고 아내도 떠나고 정말 모두 다 떠나가지고 나 혼자만 남는 것 같은 시간을 만날지라도 여러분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은 왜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코로나가 이제 삼 년 차로 접어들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객관적이 되고 합리적이 돼가지고 그동안은 정신없이 공포와 두려움으로 막 이리저리 휩쓸려 다니다가 이제는 한번 상황을 파악하고 주변을 돌아보고 과거를 돌아보다 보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걸 발견하고 사람들이 코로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제 어, 차, 사실을 이렇게 팩트를 찾아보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게 음모론이다 이렇게 치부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데 음모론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더 이상한 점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그런 책들도 많이 나오는데, 미국의 언론인이 쓰는 플랜데믹이라는 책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플랜데믹이라는 책을 보면 그 우리가 코로나 시절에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뭔가를 발표할 때는 항상 그 뒤에 옆에 서 있던 사람 중에 파우치라는 사람이 있는데, 파우치, 예, 키가 조그만 그 의사가 한 명 있는데, 그런데 저 책을 보면은 그 파우치라는 사람의 과거 이력들을 쭉 소개를 하면서 저 사람이 코로나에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이렇게 연관된 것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많은 내용이 나오는데, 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중국 정부는 이천이십 년 초에 코로나에 대한 거를 이제 공식 발표를 했는데, 그런데 신기하게도 코로나가 중국에서 공식 발표도 되기 전에 이천십구 년에 저 파우치가 이끄는 미국의 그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가 그때는 알려지지도 않았던 신생기업이었던 모더나랑 백신에 대한 계약, 계약을 맺은 그런 내용들이 있었다는 거죠. 참 신기하죠? 중국이 코로나 발표도 하기 전에 유명한 회사도 아닌 모더나라는 신생기업과 미국의 그 국립 전염병 알레르기 연구소가 이렇게 백신 계약을 맺었다. 참 이상하잖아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뭐 음모론이건 아니건 중요한 것은 어떤 사건이 복잡한 사건이 벌어져서 뭐가 뭔지 모를 때는 누가 돈을 버는가, 누가 저 사건에 이득을 얻고 있는가를 먼저 찾아보고 그 돈 벌고 이득 보는 사람의 주변을 살펴보면 그 내막을 좀 알 수 있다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코로나 때 누가 돈을 벌었나, 누가 이득을 받나 보니까 백신 회사들이 어마어마한 수익, 사람들이 다 손해보고 다 망하고 있는 와중에 백신 회사들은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돈을 벌었나, 그 주변을 돌아보니까 여러 가지 많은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음모를 세우건 계획을 세우건 뭐 여러 가지를 했더라도 결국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 결정짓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계획을 다 세워놓아도 사람들이 음모를 세우고 계획을 세웠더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진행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사람이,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결과를 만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에스더 시절에 하만이라는 못된 사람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유대인들을 다 멸절, 멸, 멸족하고 다 죽이려는 음모를 세웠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음모를 다 파하시고 도리어 하만의 음모가 거꾸로 하만이가 죽고 하만의 추종자들이 멸망당하는 일을 만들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버릴 사람은 반드시 버림을 당하고 하나님이 살릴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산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강하고 담대히 하나님이 살릴 사람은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결국은 살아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버린 사람은 아무리 자기가 살려고 발버둥 쳐도 결국은 아방이 그랬던 것처럼 하만이 그랬던 것처럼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바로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살릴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마지막 파이널 승리를 약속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망하는 상황, 실패하는 상황을 만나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과 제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야 될 이유를 성경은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명령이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명령, 대표적인 명령이 바로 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하나님은 반복해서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면 강하고 담대할 수가 있지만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긴가민가 하면 강하고 담대할 수가 없죠. 요즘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 지구에 strongman들이 있다 이런 말을 해요. 대표적으로 지금 전쟁 일으킨 저 푸틴, 또 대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저 시진핑, 저 사람들을 strongman이라고 아주 전체주의 국가의 독재자들로 아주 강한 사람들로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런데 다니엘 시대에 저 푸틴이나 시진핑보다 더 강력한 strongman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전설의 느부갓네살이라는 왕. 그래서 오죽하면 느부갓네살 왕 이름으로 나오는 게임들도 많아요. 서구 역사에서 strongman의 대표자가 바로 저 어, 느부갓네살이다. 그래서 옛날 이라크 후세인이가 자기는 현대판 느부갓네살이라고 자기가 느부갓네살이라고 이렇게 한 발 말을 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strongman인데, 그런데 그 느부갓네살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사람들에게 저 신상에게 절을 하고, 만약에 절하지 않는 놈은 다 붙잡아다가 용광로 속에 집어 던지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런 어마어마한 명령이 내렸을 때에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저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 느부갓네살이 다 절하는데 세 놈이 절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듣고 붙잡아 와가지고 취조를 하면서 너희들이, 너희들이 저 신상에게 절을 하면 내가 용서해주겠다고 이렇게 회유를 하지만 세 사람은 끝까지 신상에 절을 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왕의 명령을 이렇게 거부하는 것을 성경이 말을 하죠. 우리 한번 다니엘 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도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고 용광로 앞에서도 펄펄 끓는 용광로 앞에서도 강하고 담대하게 서 있었다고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정말로 두렵고 떨리게 만드는 소식들이 날마다 들리고 있어요. 전쟁의 소식도 들리고 경제 위기의 소식도 들리고 물가 폭등 인플레 소식도 들리고 온갖 나쁜 소식들이 들리고 두려운 소식들이 들려서 우리 마음이 떨리게 만들고 우리 마음이 정말로 이렇게 내려앉게 만들고 다리가 후들거리게 만드는 일이 날마다 벌어지고 있지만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명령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고. 우리 성도님들이 강하고 담대하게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어떤 소식을 듣고 어떤 환경을 만나고 어떤 형편을 만날지라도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잘 순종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환난을 당해도 시험에 떨어져도 사업이 망해도 어떤 일을 만나도 전쟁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